배화의 선구자 시인 신호현. 고간동 고개나무골 궁궐 속 아름다움 꿈꾸며 배화의 하늘이 처음 열리던 날 난 그곳에 나가 보았네. 구한말 역사의 풍운이 쓰러질 때 여성 교육의 횃불 들어 필운대 언덕에 꽃밭 가꾸었으니 그 이름은 조세핀 필 캠벨. 남의 나라 낯선 민족 올바르게 깨우쳐 세계의 중심 밝은 빛 되라시며 그의 영혼을 곳곳에 심었네. 내가 아는 위대한 이들의 장엄한 호흡이 그러했듯이 그도 스스로 평안함을 구하지 않아 애써 땀 흘리며 작은 불씨 하나 되었네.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하찮은 땅의 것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늘의 것 포기포기 내려 심어 마침내 빛나는 삶을 오늘에야 찾았네. 내 사는 동안 작은 소명 하나 있다면 선인들의 높은 뜻 오늘에 이어 환한 웃음의 꽃밭 가꾸려 한다네.